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송도의 크리스탈 오션자이인데요. 여기 보이는 아파트는 102동의 아파트입니다. 여기 이제 다름에서 들어가서 볼 곳은 여기 펜트하우스 제일 위에 41층인데요. 41층 4호. 그러니까 98A하고 B를 연결해 놓은 그 147P로 되어 있는 그 집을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전세로 월세로 나와 있는데요. 같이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온 곳은 송도에는 자이 크리스탈 오션의 102동의 탑층입니다. 펜트하우스라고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102동에 이제 98A하고 B를 연결해 놓은 147P라고 되어 있는 펜트하우스고요. 41층입니다. 여기를 보시고 여기 나와 있는 집들은 지금 이제 전세나 월세로 나와 있는데 전세 월세 금액은 따로 연락 주셔도 되는데 대략 수준은 14억에서 15억, 그리고 월세는 이제 4억 5억에서 보증금은 4억 5억, 월세는 이제 450 뭐 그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이면 되는데 이렇게 보시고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펜트하우스 앞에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 앞에가 이제 104동, 105동, 좌측으로 이제 103동. 이렇게 지금 이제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서 이렇게 보이는데요. 저기 인천대교가 보이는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습니다. 앞에 이제 108동이 보이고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 이제 이런 느낌이고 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102동이 위치가 아마 양쪽으로 우측으로 있는 중에 이제 가운데 정중앙 메인이라 보실 것 같고요. 한 바퀴 돌아보면 이런 테라스 보실 수 있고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안방 쪽인데요. 우측에 이제 팬트리가 있고 안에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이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에 넓게 잘 돼 있네요.
팬트리인데 여기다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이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인데 이렇게 이제 양변기, 샤워부스, 세면대가 이렇게 짜임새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메인 거실이고요. 이쪽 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제 얘가 그 4, 5하고 5가 합쳐져 있는 타입이라서 양쪽에 현관문이 두 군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은 이제 현관 팬트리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 이제 보조 주방 같은 개념의 냉장고장 그런 거 있고, 여기 이제 주방입니다. 이 옵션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도 전부 다 돼 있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셨고, 그럼 이제는 이쪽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 방인데요. 방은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이 아까 보신 안방 거실하고 이쪽으로 이제 두 번째 방, 크고 넓게 잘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큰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좀 아쉬운 게 이제 지금 날씨가 그래가지고 바다 쪽 조망이 잘 안 나오는데 시간 되면 나중에 한번 다시 볼 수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메인 야외 테라스 말고 외의 공간이고요. 이쪽도 이제 방이 있으니까 여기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쪽에서 드레스룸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이제 팬트리 공간인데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넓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시면 공간 활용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쪽 부분에서 이제 이쪽이 이제 여기가 이제 98B 타입 정도 이제 그쪽 라인인데 욕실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욕조 형태도 양변기 비싼 걸로 일체형으로 돼 있고 세면대 잘 돼 있고요. 이쪽에도 이제 문이 하나 있죠. 이쪽에도 문이 있어서 이쪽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두 세대가 살아도 전혀 문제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아쉬운 거는 이제 저쪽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view가 지금 안개가 많이 껴서 시야가 그렇고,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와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